저는 내일 서진 황릉에 찾아갈 계획입니다. 사마의, 사마사, 사마소, 사마염, 사마충 이렇게 오릉을 말하는데 사실 사마씨 황릉들은 완전 도굴이 되고 무너져버린 지 오래됐어요. 서진을 멸망시킨 전조의 황제 유효가 서진 황릉들을 완전히 도굴해버려서 무너져 내렸다는 기록이 진서에 남아있어요. 동진의 황제가 3일간 곡을 했다라는, 그래서 제가 가더라도 정확히 어디가 누구의 무덤이다라고 단정짓기는 사실 쉽지 않은 상황이에요. 이 서진 황릉에 대한 연구가 굉장히 부족하고 또 중국인들도 그다지 관심을 가지고 있지 않은 곳이기 때문에 괜히 헛수고만 하고 돌아올 수도 있습니다. 저는 이 삼국지 기행 시즌2를 시작을 할 때 정말 가보고 싶은 곳, 하고 싶은 것은 그냥 다 해보자. 그나마 사마소의 무덤은 어디다라는 게 특정 지을 수가 있어요. 약 100여 년 전에 순학 묘지명이 발견이 됐는데 이 순학이라는 사람이 서진시대 때 관리였었던 인물입니다. 그 묘지명에 뭐라고 쓰여 있었냐면 사마소의 무덤인 숭양릉 우측에 있다라는, 그래서 지금 침두산 일대가 사마소의 무덤으로 추정되는 장소고, 그리고 삼국을 통일한 진나라 초대황제 사마염의 무덤은 이 사마소의 무덤 서쪽에 있는 남장채라는 마을 북쪽에 있다라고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내일 사마소의 무덤이 있다는 침두산 일대를 구경을 하고 그 다음에 수양산 일대를 한번 둘러볼 계획입니다. 지금은 어떤 모습인지, 혹시라도 여기가 누구의 무덤이다라는 특정 지을 수 있는 장소가 있는지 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수양산에 왔습니다. 司马昭的坟墓在这里是吗？
司马昭的给没在这里面，给这山那边的。问问那几个人，人家说
只看靠西坟庄村那一带，这里不是西晋王。
到那个北环那地方有个坟庄的标记。
사마씨의 무덤은 여기에 있지 않대요. 그냥 여기 그냥 한번 왔으니까 한번 간단하게 들러는 보고 갈게요. 왜냐면 지금 여기 보이시는 이 풍경이 수양산 일대입니다. 낙양의 북쪽은 황제들의 무덤이 모여있는 망산이 있어요. 그리고 그 동쪽이 바로 여기 수양산이란 곳인데, 조조의 아들 조비가 여기 수양산에 묻혔고, 사마의 그리고 서진 황릉들이 다 이쪽 수양산 일대에 모여 있습니다. 아까 말씀하신 펀조항이라는 곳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这不是坟庄啊。
일단 펀조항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아마 여기 마을들은 다 능지기 마을이었을 거예요. 您好，请问一下，西晋王朝司马昭的陵？
司马昭，这没见着那个司马昭的。
对，
没有，
没有是吗？坟庄有。
没有，这下没有。
北面有个一个枕头山，枕头山。
我还不知道呗。
没听说过。司马昭、司马懿的，司马懿那个好像在那蔡庄那边不知道哪个地方，具体我也不很清楚。
这个人造那个司马昭文墓，你知道喽？有这消息喽，讲一下，大概我那个东蔡庄上就东蔡庄，从这。
这里进去，枕头山。
不知道，我跟这回不熟。
四一北，是这样。
啊，四里北，四里北有司马懿，我也听不太懂。这上面，
三家都有庙，
那个庙开车能不能过去上去？
那能。
谢谢您，南蔡庄以北。
南蔡庄在下面，这个是东蔡庄。
哇，风景挺好。
这个是个庙。
사마염의 무덤이 이쪽 주변에 있어요. 这个奶奶庙吗？是吗？
嗯。在庙上住的人，他们那个老人，他们有的人知道。
还有枕头山，这是没有信息吗？
我没听说过。
枕头山。뭐지 이건? 무덤은 아니겠지?
司马昭的墓。
그 터만이라도 찾아보면은 좀 좋을 것 같긴 한데 그 터를 찾기도 좀 쉽지가 않습니다. 回去吧。
好。
왠지 저기가 사마염의 무덤 같은데.
听下他讲那个，
他的意思是
大概就是第一次你去那个首阳古墓那个地方，
再去看。
到里面去古墓里面问问一下他工作人员，他们工作人员肯定为啥？他们看风水看什么？
掉头在那有一个，我觉得那一块，在掉头等几分钟，
好，好，没关系。
여기 보면은 커다란 능선이 보이거든요. 你好，问一下，这个是一个陵墓对吗？
对的，对对对对，
这个是谁的陵？
不知道，不知道。
这是陵对吧？ 일단 맞아요. 여기가 릉은 맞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수양산에서 남쪽을 바라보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태양이 쫙 들어오는 게 한눈에 봐도 이 릉지인 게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보일지 모르겠는데 저 뿔쑥 튀어나온 게 주산이라고 해서 이 릉의 뒤쪽에 사마염이 묻혀있는 링으로 추측되는 그런 장소입니다.
여기 준향릉으로 추측되는 이 장소는 전조의 5대 황제 유효가 여기로 완전 그냥 도굴을 해버렸어요. 몇 번이나 이게 무너져 버렸거든요. 무너진 이유가 뭐냐면 계속 도굴을 해오니까 무덤이 그냥 가라앉아 버린 거죠. 그리고 이쪽 일대에 태양릉 아니면은 고원릉, 제 감히 얘기를 하자면 사마의나 그 무덤은 발견이 되지 않았지만 이미 도굴을 몇 번이나 당했고 완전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린 게 아닐까 그렇게 추측을 해봅니다. 过来，过来，您看。 이 사마염의 무덤으로 추측되는 곳은 잘 구경을 했습니다. 기사님 그룹방 통해서 침두산이 어디냐, 제가 맨 처음에 이제 갔었던 수양고원이 침두산 일대라는 얘기를 들었어요. 다시 한번 그쪽으로 한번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양고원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 저 先下车吧. 바로 이쪽 동쪽 방향이 침두산이거든요. 밑으로 한번 내려가서 여기 혹시 무엇이 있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수양산 본격적인 탐사를 시작을 할 거고요. 이런 조그만 구멍들, 좀 뭔가 으시시하긴 한데, 오, 깜짝이야. 이 사마소는 여기 숭양릉에 묻힌 이후로도 편히 쉬지 못했어요. 진서 기록에 따르면 숭양릉이 벼락에 맞기도 했고, 일단 더는 볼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아요. 그 드론을 날렸으니까 혹시 뭐 드론으로 뭐 찍힌 게 있는지 그렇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수양산 일대를 비롯해서 서진황릉을 살펴봤는데요. 정확히 어디가 누구의 무덤이다라고 보기에는 쉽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나마 사마염의 무덤이라 볼 수 있는 준황릉은 그 형태가 남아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거대한 언덕이 사마염이 묻혀있는 준향릉으로 추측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물론 이건 저의 개인적인 의견임을 밝힙니다. 그리고 사마소의 무덤 침두산 일대는 오늘 집에 와서 드론으로 이렇게 촬영한 영상을 보니까 사실 여기가 사마소의 무덤이다, 그렇게 특정 지을 수 있는 모습은 나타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 서진황릉은 잘 구경을 해봤고요. 서진황릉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다 벽옹비라는 곳에 왔습니다. 위에는 황제가 하사를 했다는 태약국보라는 글씨가 써 있고요. 여기 문이 닫혀 있지만 여기가 서진시대 때 대학교가 있었던 곳이 여기였어요. 그 사마염이 몇 번 왔었대요. 여기 교수들이랑 학생들 고기랑 술 같은 거 베풀면서 잔치 같은 거 했었대요. 그러니까 뭐 학생들도 한 뭐 3만 명 정도에 달했다고 하더라고요. 맞던 거죠. 대진 용흥황제, 그러니까 용흥황제가 사마염이거든요. 그것을 기리기 위해서 이 비석을 만들었는데 사마염과 황태자 사마충이 여기 태약 벽옹에 시찰을 왔었다. 저 비석, 여기 보이는 저 비석은 그림이에요. 这个不能进去吗？
看管这人没给家吧？
아, 제 타! 관리자분이 오셨대요. 이 서진시대 태학이 있던 곳이 문이 열리는 순간입니다. 비석이 여기 있구나. 대진, 용흥황제, 삼림, 비용. 이 비석이 서진시대 때 세워진 이 비석이에요. 양쪽에 용이 그냥 이 비석을 뒤덮고 있습니다. 이 서진 비석에서 기념사진.